대표님, 지금 주식들이 좀 많이 세일을 하는 것 같은데 뭐 사야 될지를 모르겠거든요.
네. 아니, 이게 이제 봐봐요. 하이닉스가 지금 4% 빠지고 있는데, 아, 이거 좀 잠깐만 조금만 <laughs> 진정을 좀 해봐.
그냥 기회 아닌가요?
아니, 지금 빠진다고 해서 무조건 사는 게 아니고, 제 생각에 좀 생각을 차분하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저로 가서 좀 얘기를 좀 해봅시다. 그 브루노는 지금 당장 사야 될 것 같고, 모구는 어때요?
전 지금 좀 위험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위험한 것 같은지 아니면 사야 될 것 같은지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계실 것 같은데, 제가 최근에 얼마 전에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가가 한 10% 정도 조정을 받는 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다라고 얘기했어요. 언제든지 강세장 구간에서도 조정을 받을 수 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 급반등을 할 수 있느냐, 혹은 아니면 옆으로 횡보하거나 아니면 더 빠지느냐의 문제인데요. 사실 이게 막 20%까지 조정을 받는다라고 얘기하면은 여기에서 반드시 경기 침체라는 아주 심각한 문제가 발생을 해야 돼요. 그래서 사실 지금 현재 상황에서 이럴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데, 반대로 이렇게 급반등을 할 거냐 그러면 이 가능성은 좀 더 낮아 보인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빠졌다고 해서 무조건 지금이다, 빨리 사야 돼, 이렇게 하기보다는 좀 시간을 두고 보자. 그래서 저의 결론은 지금 최근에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건 이거예요. 가격대는 10% 정도 조정 받았으니까 오케이, 괜찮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여러 가지 관점에서 봤을 때 9월에서 10월 가서 신규 매수를 고민하는 것이 훨씬 낫다라는 생각인데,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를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런 거예요. 첫 번째로는 매크로 환경이 별로입니다. 제가 봤을 때 계속 별로예요. 왜 그러냐면은 일단은 우리가 첫 번째로 FOMC 회의가 이번 주에 있죠. 조만간 제가 FOMC preview도 할 텐데 이번 회의에서는 금리 인하를 안 할 거예요. 대신에 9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해야 된다. 근데 이게 25bp냐 혹은 50bp냐 이 논란을 가지고 이야기를 많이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생각해보면 50bp를 인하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온다는 것 자체가 미국 경제에 대한 불확실성을 의미하기 때문에 불안해요. 그리고 지금 금리 인하를 시작한다라는 이야기는 결국은 우리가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소프트 랜딩, 우리나라 말로는 이제 비행기가 연착륙하는 거잖아요. 이게 이제 최선의 목표예요. 이게 최선이야, 최선. 이게 최선입니까? 이게 최선이야. 최선은 소프트 랜딩이야. 소프트 랜딩은 뭐냐면요, 비행기 이렇게 날아가잖아요. 쭉 내려갑니다. 내려가요. 내려가다가 계속 내려가면 추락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소프트 랜딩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소프트 랜딩. 근데 이제 비행기 여러분 기장입니다. 자, 이제 착륙을 앞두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할 때 여러분 어떻습니까? 벨트를 매잖아요. 왜 벨트를 매죠? 소프트 랜딩을 해도 덜컹덜컹 거려요. 덜덜덜덜덜 하잖아요. 그래서 소프트 랜딩 최선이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매크로에서 큰 변화가 있을 때는 덜컹덜컹 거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사실 지금 이미 이 덜컹덜컹 하고 있는 구간이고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된다. 이게 이제 첫 번째 포인트고요. 두 번째는 이게 FOMC뿐만 아니라 옐런과 관련된 노이즈가 좀 있어요. 옐런 플러스, 트럼프, 대선이죠. 이런 논란들이 좀 있습니다. 누가 대선에서 승리할 것인가를 두고 옐런 입장에서는 트럼프가 안 됐으면 좋겠고, 그래서 옐런이 지금 재정정책을 쓰네 안 쓰네, 심지어 옐런이 지금 국채시장을 조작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노이즈가 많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것도 사실은 별로 매크로 환경에서 좋은 건 아니다라는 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AI 버블과 관련돼서 노이즈가 더 계속 많이 나오네요. 그러니까 항상 주가가 빠지면 악재들이 계속 스물스물 기어 나오거든요. 숨어있던 악재들이 막 기어 올라옵니다. 얼마 전에 안될공학 에러님께서 몇 가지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어제 이제 짐 켈러가 처음으로 AI 칩을 만들었다라고 이야기가 나왔는데 여기에 HBM이 없다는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당장 이게 짐 켈러의 AI 칩이 굉장히 많이 영향을 주진 않겠지만 HBM이 없는 AI 칩? 이거 좀 의문스럽잖아요. 그런데다가 얼마 전에 알고리즘 중에서는 행렬 연산을 덜 해도 되는 알고리즘이 발견됐다 이런 이야기도 나옵니다. 사실 엔비디아와 관련된 여러 가지 좋은 점들이 많았었는데 이렇게 노이즈들, 악재들이 나오면서 AI 버블에 대한 이야기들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불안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생각에는 9월에서 10월 달까지는 좀 지켜보자 라는 것이 저의 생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투자가 어려울 땐 슈퍼패스! 이효석 아카데미는 여러분이 진짜 투자자가 되어 성공하실 수 있도록 끝까지 돕겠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하루 만에 배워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one day class를 오픈했는데요. ETF를 활용한 투자를 2시간 만에 배우고 바로 투자에 적용할 수 있는 강의입니다. 지금 바로 더보기란에서 슈퍼패스 코스를 확인하세요.